여러분, 유니가 오늘은 이상한 자세로 이상하게 자버려서 이렇게 하면 아파! 아파요! 아파요! 어떡해요? 목이, 목이! 아! <laughs> 어제, 어제부터 그랬어.
아프지 마라.
<laughs> 어제부터 조금 아팠다가 아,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지. 내가 그냥 잘 때도 아, 아 아프네. 아 잠을 못 자는데 아, 어떡하지 하다가 고양이가 고기 먹는 에이에스엠알을 들으면서 자고 있었단 말이야.
이상.
그거를 들으면서 아 자면 되겠지 하고 이제 자고 있었는데 일어나니까 더 아파지고 있는 거야. 어 뭐지? 일어났는데 못 일어나. 목이 아파서 못 일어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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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유니님 그거 아시나요? 애쉬가 너프 먹었다는 사실을.
뭐야? 아, 어제 알고 있죠. 어제 충격 먹어서 그래서 유니는 그냥 브리자토한테 욕할 뻔했는데 참았어. 우리가 대신 욕해줄게. 아, 근데 맨날은 유니가 하는 캐릭터만 이렇게 나쁘 먹는 거 진짜 말도 안 돼. 욕할 만하죠? 누구나 누구나 욕할 만하죠?
솜브라 도트댐도 너프 먹었어.
솜브라는 어떻게 나쁘 먹었어? 지속 띠르. 띠르가 약해졌다는 건가? 티크 티크 티크? 티크 때문에 아프? 뭔가 오늘은 왼쪽 어깨가 무겁네. 오늘 왼쪽 어깨가 좀 무겁네.
안녕 유니유니.
어깨에 난간 난간 난간
<laughs> 아, 좀 무겁긴 하네. 누군가 누구게?
어, 아리랑 나임 안녕하시지?
응. <laughs> 안녕하시지? 안녕. 이, 인사해봐. 야, 인사해봐.
유니유니 안녕하시지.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시지? 안녕하는 사람 몇 명이야? 한 명밖에 없을 텐데.
이분 단발 유니야 안녕.
너는 누구야? 너는 니크네임이 뭐야? 이크면이야? 나야 나, 나야 나.
귀여운 유. 아, 오늘 방송 시켜준다 해서 긴장했어요.
<laughs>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흠, 아닌데? 이 목소리 아니었던데? 너구나! 역시 말을 안 하더라. 아, 좀 말해봐. 이크메리는 부끄러워서 말도 안 하고 니크메, 니크네임도 숨기고, 아우.
전설의 오포 유니.
뭐? 뭘 보노? 뭘 보고 있니?